대별 대장암 유병률을 조사한 연구가 있었는데 여기서 보면은 우리나라가 1등입니다. 그 용종을 떼서 검사를 해봤을 때 나오면 내버려 두면은 암이 되는 거거든요. 일단은 보이는 족족 떼주면 이거 자체만으로도 대장암을 예방할 수 있는 한 70% 정도는 대장암을 예방할 수가 있고 대장암으로 인한 사망률의 한 53%를 줄일 수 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 운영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의 신루미입니다.
그 대장암의 가장 확실한 예방이 대장내시경을 자주 받는 거라고 하던데요. 이게 뭐 몇 세 때부터 뭐 얼마나 자주 받아야 되는지.
근데 사실 조금 복잡한 질문이긴 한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국가암 검진에서는 50세부터 그리고 50세부터 분변 잠혈 검사를 하도록, 그러니까 건강검진을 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무료로 해주는 거는 50세부터 분변 잠혈 검사를 1, 2년마다 하고, 만약 여기서 양성 소견을 보이면 대장 내시경을 무료로 해주는 건강검진이 있고요. 만약에 이제 그런 걸 하지 않고 내 스스로 돈을 들여서 하겠다. 그렇다면 사실 미국에서는 최근에 이제 젊은 사람들의 조기 발병 대장암이 늘고 있어가지고 45세부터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5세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용종이 만약에 있다면 그 용종에 따라서 또 검진 주기가 달라지는데 보통은 이제 5년에서 10년마다 시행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만약에 내가 가족력이 있다. 우리 아빠가 55세에 대장암을 진단을 받았다면 아버님이 진단받은 그 나이보다 10년 일찍, 그 45세겠네요. 그럼 아버지가 45세에 진단을 받았다? 그럼 난 35세. 이런 식으로 10년 일찍 시작해가지고 건강검진을 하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그러면은 가족 중에 뭐 그런 환자가 있지 않았다 하는데도 뭐 20, 30대가 대장내시경을 받을 필요가 있을까요?
사실 예전에는 젊으면은 굳이 대장내시경 하지 말자 이렇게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데, 최근에 이제 42개국의 그 연령대별 대장암 유병률을 조사한 연구가 있었는데 여기서 보면은 우리나라가 1등입니다. 1등. 증가율도 제일 빠르고 그 20세에서 49세에 대장암의 유병률이 높아가지고 최근에 저한테 이제 어떤 분이 뭐 항문 출혈이나 이런 걸 왔다. 그렇다고 하면 나이가 젊다고 해서 내시경을 하지 말자고 하진 않을 것 같고, 나이가 젊어도 대장내시경을 한번 해보자고 권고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증상들이 있다면 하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그럼 이제 용종이 또 발견됐거나 용종이 좀 빈번하게 계속 나오는 분이라면 대장암을 좀 계속 걱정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럼요. 용종이라는 건 뭐냐면 그냥 모양 자체가 볼록 튀어나와 있는 걸 다 용종이라고 하지만 그 용종을 떼서 검사를 해봤을 때 선종이 나오면 이 선종은 내버려 두면은 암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 선종이 계속 잘 생긴다는 거는 이게 당연히 암으로 가는 애들이 많이 생기는 거니까 암이 발생할 확률이 더 높아지고, 실제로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저희는 대장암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어렸을 때 검사를 했어요. 35세에 했는데 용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2년마다 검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용종은 일단은 보이는 족족 떼주면 이거 자체만으로도 대장암을 예방할 수 있는 한 70% 정도는 대장암을 예방할 수가 있고 대장암으로 인한 사망률의 한 53%를 줄일 수 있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용종들은 있으신 분들은 이제 검진을 열심히 해서 다 떼주셔야 됩니다.
대장암 검사라는 게 사실 좀 절차가 많다 보니까 접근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도 많은데, 특히 이제 음식을 좀 제대로 좀 분리해서 먹어야 이거 한번 받을 때 제대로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내시경 검사 결과를 망치는 가장 흔한 실수? 이런 게.
보통 이제 저도 내시경을 하는 의사이긴 한데요. 이제 내시경을 할 때 제일 힘든 부분이 저희가 이제 내시경을 시작하는 날부터 3일 전부터는 너무 소화가 잘 안 되는 섬유질, 뭐 김치 아니면 씨앗 이런 것들을 가급적 드시지 말도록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잊어버리고 그런 걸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대장 내시경을 할 때 장 정결이 제대로 안 돼 있고 제대로 정결이 안 돼 있으면 사실은 조그만 용종 같은 거를 발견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용종을 놓칠 위험성도 있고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용종인지 아니면 씨인지 이제 또 헷갈리는 부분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금지하는 음식을 먹지 않고 그리고 장 정결제를 충분히 물과 함께 복용을 해가지고 깨끗하게 장을 비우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 어떤 장이 정결 상태가 안 좋아서 아, 이번 검사는 다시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럼요. 사실은 대부분은 괜찮지만 평소에 변복이 너무 힘드신 분들이 있어요. 변비가 너무 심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이제 다 됐다고 해서 들어갔는데 막상 덩어리가 크게 있어가지고 아, 얘를 건너서 가기도 어려울 뿐더러 관찰이 불가능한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무리하게 하다가 뭐 장 천공이 있거나 이러면 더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오늘 밤에 한 번 더 드시고 내일 다시 오십사 이렇게 설명을 드리죠.
그러면은 장 정결제 요거를 그걸 먹기를 좀 고역스러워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자기가 정해진 거 다 못 먹었다 하면 검사를 차라리 좀 미루는 게 더 나은.
그렇죠. 제가 못 먹고 아직 대변이 계속 나온다 그러면은 미루는 게 되게 좋긴 한데요. 가끔 가다가 저희가 이제 대장내시경을 빨리 했으면 좋겠는 환자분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직장 수지 검사를 했는데 손끝에서 뭐가 만져져. 만져서 이건 명백하게 직장암이 의심이 되고 이분은 사실은 장을 끝까지 다 보는 것보다는 빨리 조직을 얻어서 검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그런 분들이 이제 연락이 오면은 이분들은 정결이 다 안 되더라도 그냥 일단 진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급한 경우에. 그 외에는 대부분은 조금 장 정결을 충분히 하고 진행을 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죠.
수면 내시경과 비수면 내시경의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더 좀 암 발견에 좋은 방식이라는 게 있을까요?
수면 내시경과 비수면 내시경의 차이가 암 발견율을 영향을 주지는 않고 이제 다만 환자분이 편하게 받느냐 아니면 조금 배가 좀 아프고 불편하게 받느냐 뭐 요 정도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사실 수면 대장 내시경을 하게 된다면 환자분들 약간 살짝 잠들어 있는 진정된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이제 배가 불편함을 잘 못 느끼고 그래서 막 몸을 뒤틀거나 이런 부분들이 없어가지고 환자들이 실제적으로 내시경을 할 때 배에 힘을 주거나 이러면 또 장이 잘 안 펴지는 것도 있거든요. 이런 것 없이 깔끔하게 끝내는데 조금 더 용이합니다.
본인의 건강 상태, 당뇨나 고혈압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대장내시경을 받을 수 없는 경우도.
그러니까 폐질환이 너무 심한 경우나 심장질환이 너무 심한 경우 내지는 저희가 이제 목이 너무 짧고 두꺼워가지고 이제 호흡곤란이 쉽게 올 것 같은 환자분들, 그리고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환자분들은 사실은 수면 내시경을 하다가 호흡이 곤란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가급적이면은 그냥 내시경을 하도록 권고를 드리고 있습니다.
대장내시경에 쓰는 수면제가 프로포폴이라고 해서 이거 한 번 맞으면 중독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구심도 있더라고요.
네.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제 내시경을 한 5번 받았는데 일단 중독은 아직 안 됐고요. <laughs> 안 됐고, 워낙 저희가 쓰는 용량 자체가 많지 않고 내시경의 시간 자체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그 중독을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대장내시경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후유증이나 이런 건 없다고 보면 될까요?
대장 내시경을 하고 나서 일시적으로 저희가 이제 가스를 넣어서 대장을 부풀려서 안쪽을 보는 거기 때문에 그 가스 때문에 복부 팽만감, 불편감이 한 반나절 정도는 지속이 되고요. 계속 이제 방귀도 많이 나오고 이런 상황이 되고, 대장 내시경을 하다 보면 뭐 용종을 뗄 수도 있고 아니면 너무 유착이 심해가지고 들어가기 힘든 경우에는 이제 많이 발생하는 경우는 아니지만 천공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 정결을 충분히 해야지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더라도 추가적인 뭔가 조치를 취하기도 훨씬 좋고 증상도 경미하니까 저희가 이제 정결을 잘 해서 내시경을 잘 해야 합니다.
그럼 대장내시경을 받고 나서 식사 일반식을 하는 건 어느 정도 기간 뒤에 할 수 있을까요?
사실은 그 당일날은 배가 너무 더부룩해가지고 먹기가 조금 힘든데요. 그때는 이제 직후에 이제 대장내시경을 하고 이제 그 진정 상태에서 좀 벗어나고 나면은 보통 저녁에 한 끼 정도 이렇게 먹게 되는데요. 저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죽같이 소화 잘 되는 부분을 이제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로 드시면 되고요. 가스 다 빠지고 나면 다음 날부터는 그냥 원래 정상 식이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또 선생님 영상 찾아보니까 변실금에 대해서 강의해 주신 내용들을 봤는데 변실금이라는 게 아직 낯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무엇이고 좀 어떤 내용인지 먼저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네네. 변실금은 나도 모르게 변이 새는 증상 내지는 가스가 새는 증상을 변실금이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증가하는 질환이고, 예전에는 이제 이거는 당연히 노화와 같이 생기는 자연스러운 증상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최근에는 이제 이것도 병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치료를 할 수 있는 병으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나이가 많은 고령의 환자분들 내지는 그분들의 이제 삶의 질이 중요한 사회가 됐잖아요. 그래서 더 이제 신경을 많이 쓰게 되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직장암 환자분들이 수술하고 나면은 직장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런 변이 나도 모르게 새거나 급박하게 대변을 보러 가야 되거나 이런 증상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알고 보니 더 수많은 이 변실금으로 고통받는 다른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도 치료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치료 방식이라는 게 어떤 식으로 보통 되나요?
이제 변실금에 생기는 원인은 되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뭐 직장의 해부학적 구조가 변하든지 아니면은 항문에 힘이 빠지든지 내지는 뭐 이전에 항문 손상 등이 있어가지고 항문이 뭐 제 기능을 못하는 경우 내지는 변의 굳기가 너무 묽은 경우 뭐 이런 경우에 사실 변실금이 생겨서 저희가 원인을 먼저 파악을 하고요. 그 원인에 따라서 적절하게 섬유질 제제를 복용을 시킨다든지 아니면 케겔 운동이나 바이오 피드백 등을 환자분들에게 훈련을 시켜가지고 조금 뭐 항문의 힘을 조금 키워서 이 증상을 좀 경감시킨다든지 하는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기계를 삽입해서 어떤 신호를 만들어서 그것도 설명해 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보통 이제 그 천추신경에서 항문 근육을 자극을 해가지고 항문 근육이 항상 조일 수 있게 도와주는 신경이 있는데, 그거를 자극을 해가지고 항문에 힘이 없으신 분들, 조절이 잘 안 되시는 분들 항상 이렇게 조이게 만드는 시술이 있는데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기구 자체가 되게 비싸고 우리나라 건강보험 체계 하에서는 이제 수지가 안 맞아서 그런지 다 철수해가지고 그게 지금 안 되고 있어요. 환자분들이 되게 원하긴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은 그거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수지가 안 맞은 이유 중에 하나는 워낙에 이제 환자분들이 왔을 때 그 약물 치료나 아니면 다른 바이오피드백 치료로도 한 50% 이상이 좋아지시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도 안 좋아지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렇게 천수신경 자극술을 시행을 하는데, 그렇게 하는 분들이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서 일단은 현재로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게 노화라고 하셨는데 젊은 사람에게 변실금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나요?
있죠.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정신적인 부분, 뭐 변을 뭐 과도하게 참는다든지 이런 경우에도 나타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항문 성교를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서는 이제 항문 손상이 있어서 변실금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다른 분들에 비해서 한 두세 배 정도 변실금의 유병률이 높아지는 거고요.
그 외에도 이제 출산할 때, 그러니까 아기를 많이 낳거나 뭐 4, 5명 이렇게 많이 임신을 하셨던 분이거나 아니면 출산 당시에 아기가 머리가 너무 크거나 뚱뚱해가지고 나올 때 이제 그쪽 산도 및 항문 근육이 이제 찢어졌다가 잘 안 붙는 경우에, 그런 경우에도 이렇게 변실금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변실금과 암의 관련성은 크게 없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변실금이 있다고 해서 암이 잘 생긴다는 것도 아니고 암이 있다고 해서 변실금이 생긴다는 건 아닌데, 다만 이제 직장암 같은 경우가 만약에 항문 근처에 생겨가지고 이게 이제 그쪽을 통해서 뭔가 그쪽 근육을 누른다든지 신경을 누른다든지 그래서 조절이 안 되는 경우에 좀 샌다 이런 느낌으로 오실 수는 있지만 그 연관은 전혀 없습니다.
그 변실금과 어떻게 보면 반대되는 증상일 수 있겠는데 변비가 심한 경우에 뭐 장에 독소가 오래 머물러서 암을 유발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근거가 있을까요?
근거는 명확하진 않습니다. 사실은 그 변비와 대장암과의 그 연관성이 반드시 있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우리가 이제 대변 안에는 온갖 유해 물질 그리고 장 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발암 물질 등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장 점막에 접촉하는 시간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아무래도 변비가 있다는 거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대장암의 발병 위험률이 좀 높아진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증거가 없습니다. 명백한 증거가 없습니다.
그 잔변감, 후중감이 대장암 증상이라고도 하는데 요거랑 변비랑 좀 차이점이 있을까요?
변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제 뭐 변을 보기가 되게 어렵고 되게 3, 4, 5일, 막 5일 이 정도까지도 내가 변을 보고 싶은데 잘 안 나오고 이런 게 변비라고 할 수 있거든요. 또 봤을 때 되게 딱딱한 토끼똥 같은 변을 본다든지 이런 게 변비고, 후중감 내지는 잔변감은 내가 변을 봤어요. 변 자체가 그렇게 딱딱하거나 그런 게 아닌데 변을 보고 나서 계속 변이 남아있는 느낌이 드는 거를 잔변감이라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보면은 저희가 이제 직장의 중첩이거나 아니면 직장류가 있다든지 이렇게 직장의 해부학적 구조가 조금 이상했을 때 이제 대변이 정말 실제적으로 다 빠지지 못하고 남아있는 상태, 그럴 때 이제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